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보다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선 후보의 노동 공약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 대선 후보 공약 정리. 대선 후보의 노동 공약은 우리나라 국민 중 약 2100만 명은 임금을 받아요. 국민 5명 중 2명이 노동자인 셈이니 대통령이 되려면 노동 공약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후보들이 어떤 정책과 공약 준비했는지 굵직한 것 4가지 정리했어요. 요즘은 어떤 게 이슈야? 최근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생각이 딱 통한 두 가지 정책이 있어요. 바로 공공기관 노동이사제와 공무원, 교원, 노동조합 타임오프제. 1. 공공기관 노동이사제. 노동이사제는 회사 이사회 경영자뿐 아니라 노동자 대표를 포함시키는 거예요. 회사 경영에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게 하는 것, 노동자 의견이 반영되면 회사 경영에 차질이 생긴다는 의견과 파업 같은 노사 갈등을 미리 차단해 더 경제적이라는 의견이 있어요. 문재인 정부의 공약이기도 해요. ENU는 최근 윤 후보가 공공기관에 노동이사제를 도입하는 것에 찬성했어요. 더불어민주당과 이 후보도 이 법안을 밀던 상황이라 환영한다고 했고요. 2. 공무원, 교원 노조 타임오프제. 회사, 노동조합에서 노조 업무만 하는 사람은 원래 월급을 못 받는데요. 노사 모두에게 필요한 일부 업무를 하는 시간은 근로시간으로 인정해 월급을 줘요. 이런 업무를 몇 시간까지 인정해줄지는 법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ENU는 두 후보 모두 공무원과 교원 노조에도 타임오프제를 적용하겠다고 했어요. 법이 생길 때 둘은 적용 대상에서 쏙 빼놨거든요. 이재명 후보가 공약으로 내건 정책에 윤 후보도 찬성하면서 법 바꾸자는 논의가 진행될 것 같아요. 다른 공약은 또 뭐가 있어? 노동과 일에 대한 얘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지만 딱 두 개만 꼽아볼게요. 3. 5인 미만 근로기준법 적용. 회사 구성원이 5명 미치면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않는데요. 최저임금, 주휴수당, 퇴직금 등 일부 규정은 지켜야 하지만 주 52시간 근무제나 휴일수당 등 나머지는 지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노동자의 약 20%가 5인 미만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서 이 기준을 없애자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각 후보의 입장 어떻냐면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아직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어요. 심상정, 당장 추진하자는 입장이에요. 4. 노동시간 줄일까? 우리나라의 노동시간은 OECD 회원국 평균보다 길어요. 1년에 한 달을 더 일하는 셈이라고. 주 52시간 근무제나 주 4일 노동 같은 얘기도 이런 맥락에서 나오는 건데요. 각 후보의 입장 어떻냐면 이재명, 주 52시간 노동도 길다며 앞으로 줄여나가야 한다고 했어요.
공약으로 내놓지는 않겠지만 주 4일제에 공감한다고도 했어요. 윤석열, 주 52시간 근무제는 기업 경영을 어렵게 함으로 없애야 한다고 언급한 적이 있어요. 심상정, 주 4일제를 적극 밀고 있어요. 안철수, 50인 미만 기업에는 아예 주 52시간을 적용하지 말자고 했어요. 이상 대선 후보의 노동 공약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